가난한 사랑 노래, 신경님, 낭송 온 사랑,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, 너와 헤어져 돌아오는 눈 쌓인 골목길에 새파랗게 달빛이 쏟아지는데, 가난하다고 해서 두려움이 없겠는가? 두 점을 치는 소리, 방범대원의 호각 소리, 매물묵 사려 소리에 눈을 뜨면, 멀리 육중한 기계에 굴러가는 소리. 가난하다고 해서 그리움을 버렸겠는가? 어머님, 보고 싶소. 수 없이 내어보지만, 집뒤 감나무에 까치밥으로 하나 남았을 새빨간 감, 바람 소리도 그려보지만, 가난하다고 해서 사랑을 모르겠는가? 내 불에 와닿던 내 입술에 뜨거움, 사랑한다고. 사랑한다고 속삭이던 내 숨결. 돌아서는 내등 뒤에 터지던 내 울음. 가난하다고 해서 왜 모르겠는가? 가난하기 때문에 이것들을, 이 모든 것들을 버려야 한다는 उसी